옛날에 저, 저 때가 스타일이 어떤 게 유행이었냐면 이게 유행이었어. 얘가 그때 이제 좀 인기가 많아가지고 <laughs> 이거죠. 딱 이거예요. 딱. 딱 이겁니다. 지금 이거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 없지, 없지만 그때 당시에 좀 나 좀 옷 좀 입는다 싶으면 여기다가 이제 선글라스 끼면 딱이거든. 이 베스트가 중요해. 정장 필요 없어. 딱 이것만 입고 다니는 거야. 이게 한 이천칠 년? 아무튼 옛날에 이렇게 입고 다니면 옷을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야, 저 새끼 옷 좀 입는다. 옷 잘 입어. 이, 이 스타일. 요, 요것도 <laughs> 아니야, 이게 씨발. 이게 청, 청조끼였어요. 이렇게 나시인데 안에 하얀 티 입고 이게 청, 청조끼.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laughs> 내 번호 따라간 여자 그 패션이 이거였어. 누구 아무튼 엘씨케이 선수도 유치아 들던데요, 피오라로.
언제 결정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지랄하네. 십 세가. 자, 이거는 너무하다잉.
무너뜨려라. 정의로 심판하겠다.
유치아 썼네. 와, 족같게 게임하네. leash 한 방에 라인전을 망하고 시작하네. 이렇게 한번 당하고 나서 이 게임 한번 지면은 이제 난 다음부터 leash 안 해줄 것 같은데, 피오라 있을 때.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Q 안 배웠구나. 좆됐는데요.
데마시아는
삼 렙 안 되냐? 제발 삼 렙 좀. 아, 족같다, 씨발, 이거 진짜.
클럽
아, 그냥 씨발이다, 그냥. leash 안 해줘야겠네, 진짜 다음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폐하의 이름으로
야, 리신아 뭐하냐? 왜 안 오냐?
눈도 깜짝 안 한다.
아니?
준비되어 있다.
진짜 고난이도네, 씨발. 이 게임을 내가 혼자 풀어야 돼, 라인전을.
돌격! 버티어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가보자.
데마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당했습니다.
씨발, 이걸 어떻게 참아. <laughs> 씨발. 이걸 어떻게 참아. 어, 리신 먹었다.
학살 중입니다.
이를 다 맞추고 피오라가 Q를 응수로 씹었을 때 내가 궁을 써서 잡을 각이면은 그게 킬각이에요. 그러니까 E 다 맞추고 궁 쓰면 죽을 것 같으면 그게 킬각이야. Q 딜은 원래 생각 안 해. 응수에 씹힐 거라. 안 해봤어. 아다라니까 이 사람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번에 스킬 다 돌면 킬각이다. 근데 이 새끼 약 먹으러 가네. 아, 궁 없니? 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벌 새끼. 이게 짜증나게 한다는 건 정말 게임에 있어서 극찬이지만 쟨 진짜 너무 짜증나네. 날 먹어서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이런 판에 전체시 있었더라면 얼마나 놀렸을까 피오라가 초반에 나를. 뭐 지금쯤 딱 이제 유-, 유튜브 각 나오는 건데. 뭐야, 이거 가자.
전진!
빠져야지 뭐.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리신아 왜 그러냐 너. 아유, 왕자님 오셨네. 이번 판 팀운이 좋네. 이게 진짜 정글, <laughs> 정글이 존재하지 않은 판인 것 같은데 이번 판. 아이고, 끝내줍니다.
전장의 지배자.
확실히 이런 안 좋은 상황에는 잡고 죽는 게 나아. 누가 오더라도. 잡고 죽으니까 비볐잖아. 근데 이 피오라 하는 꼬라지가 뭔가 또 싸움 걸 것 같지 않냐 나한테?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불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걸잖아. 그냥 하는 꼬라지가 저 새끼는 또 걸 새끼야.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이렇게 나 쟤한테 짜증이 날까? 처음에 시작이 너무 너무 짜증났어. 악감정이 안 생길 수가 없네. 뭐야? 어, 좀 큰일 날 것 같은데 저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은 괜찮겠지 뭐. 야, 따 멀리도 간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려라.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계속 잘리네 이 새끼들. 힘 빠졌다.
두려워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간다.
평타로 죽이기.
막을 수 없습니다.
오랜만에 세리다나 가볼까? 피오라한테 세리다가 좋거든요.
전장의 지배자
럼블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버티세요. 그냥 딜탱 가면서 버텨. 그럼 이겨 알아서 나중에.
진영을 무너뜨려라! 악행과 싸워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내가 캐리하고 있네. 아, 좆된 것 같은데. 이걸 사라.
학살
지지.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정말 시련과 고통을 다 이겨내고 이겨버렸네.
남자답게 다시 킬당 이천 어떤가요?
좋습니다. 킬당 이천 원. 이게 맞죠? 이게 맞는단 말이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지코바도 먹어봤는데 너무 밥 반찬 같아 그거. 다른 말로 하면 짜요. 그 씨발 그 밥에다 먹어서 맛있는 게 아니라 밥을 안 먹으면 먹기가 힘들어. 짜가지고. 어.
퍼스트 블러드.
오. 아주 이뻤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러면은 top보다 bottom이 개 씹손인데. 그럼 자연스럽게 또 뽀삐가 갈 데가 없어서 top을 또 오게 되는데. 비에고 왔구나. 애매하다. 왜 갑자기 이 대 이가 돼버렸지? 애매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른도 텔 없으니까 뭐 천천히 합시다. 점화 돌리고 궁 생겼을 때 켈 클각이나 샀지 뭐. 비에고가 올 것 같다. 뭐. 비에고가 올 것 같아. 보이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이, 이게 안다. 에이, 해버려. 어? 점멸이 있어? 다행이다. 아유, 조절, 조절 뻔했네. 정글을 부를 때는 그냥 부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너무 혼자 하려고 그러면 이런 거 그냥 당해줄 수밖에 없어. 이 상남자스러운 top의 그 심정으로서는 갱을 안 부르고 싶거든. 근데 저런 거 갱 안 부르면은 내가 갱당해 죽을 거 뻔해가지고. 하남자 인정합니다. 이건 전령 백 퍼센트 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오리아나가 윗무빙 치는 거 보니까 페이크였네?
아니, 머쓱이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전령을 칠 거라 생각을 하고 내가 이렇게 움직일 거를 알고 조이도 위로 움직일 거 아니까 비에고가 한 번 더 꼰 거예요. 이거 전령 치러 전지어 오는 새끼를 잡으려고 했던 거야. 갑니다요. 아예 공 써야겠다. 오른 너무 망해가지고 불클 갈 바엔 그냥 세릴이다. 아니면 도미닉. 이번 판은 불클은 아니다. 어, 오른이 방템 뚫뚫 말 거니까 딜 나오게 하려면은 반각을 가긴 가야 되는데 불클은 갈 이유가 없는 게 우리 원딜이 없잖아요. 방어력을 깎아봤자 의미가 없다 이거지. 잡자. 슬로우. 그냥 이거 가버릴까? <laughs> 아이 씨발. 유튜브 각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론상 나쁘지 않, 않거든요. 왜냐면 저기 치명타 생겼잖아. Thank you thank you. 상이자. 떡볶이 요즘에 삼천 원에 못 사먹지 않나? 이속 느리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상대. 야, 딜 들어가는 거 봐. 찍어! 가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확고한 의지로.
오른이 말랑말랑하구만. 오른이 지금 너무 못 커가지고 원템을 가도 이기긴 하는데 확실히 좀 더 딜이 잘 들어가긴 한다. 유미 의미가 없진 않죠. 의미가 없진 않은데 별로 없지. 없진 않은데 별로 없다. 뭐 그렇게 보면 돼. 어, 이건 너무 막 들어갔는데 호비야. 필요가 없긴 하다. 아이고 죽어. 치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젤리를 못 먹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어이구, 이걸 못 잡네. 어휴, 딜 다는 거 봐. 재밌다잉. 무섭다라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리 했다. 아, 나 길당 미션 있었지? 길당 미션, 길당 미션, 길당 미션.